층은요, 뭐 오십, 삼 층도 오십, 그죠? 자, 뭐 오십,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세가 한 달에 뭡니까? 한, 그죠? 한 달에, 아니요, 한 달에 한 삼백 정도 나온다고 가정할게요. 그죠? 세가. 그러면 일 년이면 삼천육백이죠. 그러면 간이과세자고 여기에 해당이 되니까 조금 낸다 이 말이잖아요. 근데 한 달에 이백씩 번다면 어떻게 됩니까? 일 년에 해본들 뭐예요? 그죠? 이천사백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러면 브이에이티 안 낸다 이 말이에요. 부가가치세 면제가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 아주 영세한, 그죠? 임대업을 하시는 분은 브이에이티를 부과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게요. 간이과세 포기 제도가 있다는 거예요. 일반 과세는 못 포기 못 하는데 간이는 포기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왜 포기할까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간이과세자한테 있죠. 과세사업자니까 브이에이티를 부담을 하죠. 매입자는. 하지만 매입세 공제 됩니까? 매입세 공제가 되려면 세 가지 증빙에 의해서 확인이 돼야 되는데 저자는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지 않잖아요. 그죠? 그리고 신고도 안 하니까 뭐예요? 전혀 매입세 공제가 되지 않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거래에서 있죠. 이자하고 거래를 안 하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간이과세자는 포기 제도를 줘서 일반 과세자가 되게끔 하는 제도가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포기제는, 포기하는 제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간이과세의 특징 한번 보죠. 우리 신용카드 있죠. 발행전표 있죠. 발행에 따른 매입세 공, 아니, 신용카드 발행세 공제라고 여러분들 신용카드를 끊으면 매출자한테 인센티브 주는 제도가 있잖아요. 그것도 당연히 뭡니까? 간이과세자는 해당이 되고 더 우대해줘요. 기본적으로 뭡니까? 일 점 삼이죠. 연한도, 그죠? 천만인데 약간 다른 조항이 있어요. 어, 우리 간이과세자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음식점업이거든요. 숙박업은 아니에요. 숙박업은 뭐, 그죠? 여인숙, 시골에 가면 여인숙 있죠. 말고는 해당이 안 돼요. 이런 음식 숙박업은 에 한해서는 뭐예요? 그거는 뭐예요? 그, 여기에 더블이잖아요. 더블. 공제율이 뭐예요? 일 점 삼이 아니라 두 배를 곱한 이 점 육 퍼센트죠. 요렇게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요. 대부분의 사업자가 음식점이란 말이에요. 간이과세자의 대부분이. 그러니까 세금 계산서를 안 끊으니까 거래를 확인 못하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뭡니까? 신용카드를, 그죠? 어, 신용카드를 만약에 가맹점을 가입해가지고 이렇게 신용카드를 끊으면 완벽한 전단계 세공제법은 안 되지만 거래를 상대적으로 뭡니까? 적출할 수 있어서 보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봐서 뭐야? 이 세율을 이 배로 증가해서 이 점 육 퍼센트로 이렇게 하고 있다는 점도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지시가 있다.
자, 그 다음에 간이과세자의 그죠? 의제매입세 공제도 해당이 돼요. 왜냐하면 음식점업이 개인사업자가 많잖아요. 그죠? 근데 올해 한시 규정이 어떻게 돼요? 과표가 사억도 안 되면 뭐야? 자영업자 있잖아요. 개인 자영업자. 요새 막 임금 올라서 난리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뭐예요? 사억도 안 되면 뭐예요? 지금 현재. 그 비율을 얼마로 해준 거예요? 백구분의 구로 해준다. 이렇게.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음식, 일반적인 음식점 법인은 얼마일까요? 백육분의 육 공제율이 어제. 그리고 일반적인 개인사업은 백팔분의 팔이라고요. 백팔분의 팔인데 얘 있잖아요. 얘. 요 경우에는 뭐예요? 백팔분의 팔이 아니고 뭐예요? 한시적으로 백구분의 구까지를 그죠? 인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그 정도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간이과세자까지 있죠. 한번 예, 살펴봤습니다.